안녕하세요.
그냥
지원일기입니다. 집 돌아가기 마지막 날입니다. 중국의 아침 굉장히 맑고 산뜻합니다. 좀 신기한 게 기름 음식이 안 땡겨요. 지금 물려요. 지금 친구들이 많이 지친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러냐면 저희 잠을 한 2시간씩밖에 안 잔 것 같아요. 시간이 아깝다 보니까 집에 가고 싶어요. 피곤해요. 네, 싸우는 거 아닙니다. 싸우는 거 아니에요. 평온한 겁니다. 그냥 가볍게 부부의 대화를 보신 거예요. 오, 생각보다 근데 그 날씨 좀 괜찮지? <laughs>
생각보다 시원하네요.
前方100米右转。
생각보다 시원한.
맨투맨 한 장 입고 나왔으면 또 후회할 뻔했습니다.
예? <laughs> 아침밥 먹기 힘드네요. 잘못 선택했네요.
통과해서 지나가서 좌회전하라고 써있거든요?
오케이. 중국의 아침은 아름답다. <laughs> 큰형님은 벌써 <laughs> 일을 갈 준비를 하신다.
저거 비둘기랑 잔 것 같은데?
<laughs> 아이신.
베딩을 쪼아먹었네. 이 앞에 있는 건물을 뭘까요?
이거, 잠깐만요.
고등학교?
여기 병원인데? <laughs> 병원이 이렇게 커?
네. 아, 물리치료 면접 보러 왔습니다, 오늘.
方50米 左 转。
물리치료 <laughs> 먼저.
정직원이 되는 그날까지.
그날까지 하자, 하자, 하자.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걸음걸이가 상당히 빠르시네요.
역시.
네, 아이, 인정합니다. 여기로 가라는데요?
지금 무서운데요, 형님?
아니, 가요.
가요? 일로 가?
응.
가, 가.
前方50米到达目 的地。
아, 잠시만요. 저것만 지나가 갈게요. <laughs> 좀 무서워가지고요.
아니, 저희가 먹어도 되는 식당 맞죠? 직원 식당 이런 거 아니죠?
아니야.
지금 드셨던데요?
아니요, 나 검색해서 지금 가는 거야. 응.
일로 가야 되긴 하네.
여기로 가야 돼. 칼각, 칼각. 멋있어, 멋있어. 여기로 나갈 새가 있을까? 야, 여러분들. <laughs> 여긴 어딘가요? 저쪽으로 나가볼까요? 여긴 어디죠?
나가는 길 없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게 저의 다 노림수입니다. 배고파지라고.
아까부터 배워.
와, 많이 지났다. 많이 지났어.
여기 안 들어오는 거죠?
그런가 봐.
아, 왠지 그럴 것 같아.
엄은 군용 차량만 찍게 생겼네. <laughs> 아침 식사를 마치고 온 중국 학생들. 얼굴이 굉장히 밝아 보입니다.
얘네 뭐지?
<laughs> 그러니까 얘네가 여기까지 왜 들어왔지?
这里有煎饼吗？
啊，馅饼啊，有，哎，吃肉的还是素的？
煎饼。有。啊。
你看那边上都写着了，下边也可以，这边也可以。
扣留香在哪里？扣留香。
<laughs> 你是韩国人吗？
哎哎，扣留香。
口刘香，口刘香现在他今天歇业了，关门了。啊，不不不，那是三合院，口刘香在这边，他已经关门了。
那个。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마파두부 먹으러 갈까요?
예, 갑시다. 저거다.
저기 가볼까요?
저 검은색.
검은 간판.
박스인데? 이렇게 야채 같은 거 넣어가지고 저 밀가루에다가 싸서 먹는 거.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커 보이는구나.
마평.
아유, 괜히 맵게 했네.
너무 매워요?
많이 맵네.
너무 젖혔네.
하나 먹어봐. <clears throat> 자, 지원일기 아침 식사 잼빙.
맛있네.
음, 음,
맛있는데?
괜찮지?
음,
음료랑 뭐 코코랑 먹으면 딱. 와, 생각해보니까 진짜 진정한 고문은 식고문이 <laughs> 제일이지 않나.
아, 알았어.
자, <laughs> 캐스터네츠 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먹는 소 선생.
예, 서 선생님 황정민 역할을 맡고 계시는.
음.
내 거 시키지 마. 어?
내 거 시키지 마. 나 입 짧아.
배불러.
많이 못 먹을 것 같아.
식도까지 찼어. <laughs> 어?
뭐죠? 뭐였지?
샌드위치.
아!
와, 이렇게 기부를 하고 가네요.
버려 말아요.
아, 무조건 가야지.
갖고 와요?
아니, 가야 한다고. 가져올까?
배부르니까?
아니요, 가져.
사실 안 먹을 것 같긴 해, 나는.
근데 저 직원들도 먹고 살아야지. 어떻게 우리만 먹고 살아.
결국 그 반절을 그 돈 주고 사 먹는 거네, 이러면. 한국 서브웨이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와, 완전 공항 view네. 아, 혈당 스파이크가 아주 최고조로 치솟는 것 같아. 안녕. 아, 졸려. 드디어 소어산 잘 도착했습니다. 혁동씨가 좋아하는 <laughs> 괴짜 탕후루가 바로 앞에 있네요.
괴짜탕으로?
예, 괴짜 탕후루.
오늘은 가위바위보에서 오이탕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야, 역시 여기도 산요돌이 있네요.
이제 다시는 안 궁금하다. <laughs>
<laughs> 산요돌.
끝까지 올라가, 저기를 올라가야 된대요. 그래야 볼 수 있대요.
조금 힘드네요. 밥 먹고 와서 그런지. 와, 여기도 view가 장난이 아니네.
벌써 다 올라온 거 같은데? 숨을 이렇게 <laughs> 얼떡거린다고?
저질 체력 됐네 진짜. 와,
오바야, 진짜.
오바다. 잔교가 어딨냐? 여기 있구나. 아니네.
이쪽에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소어산에 오면은 이 꼭대기까지 올라가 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계단이 조금 좁네. 와,
좋긴 하네요.
잔교다.
와, 좋네.
사람 진짜 많다 오늘도. It's a beautiful life. 따라따라따라따라. 진짜 중국의 한 나라에 다양한 볼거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 <laughs> 와, 세다. 좀 세다 바람. 가짜 웃음 좀 한번 지어주세요.
웃어요, 웃어.
<laughs> 가짜 웃음 지어주세요. <laughs> 잘해, 또 잘해. 또 잘해요 또.
잔교가 어딘가요? 자, 한층 더 올라가겠습니다.
네.
좋은 스팟이 있기 때문에. 여긴 바람이 안 부는 것 같아.
그러네. 아, 부는 쪽이 있네.
높은 곳에 오니까 바람이 많이 붑니다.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예. 어디 갔죠? 우리 금쪽이 또 어디 갔? <laughs> 자, 붙으세요.
와, 잘 나오겠다, 이거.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이렇게도 아니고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벽
<laughs>
view로 찍는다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현재 2박 3일 여행, 몸도 마음도 지쳤지만 <laughs> 옛날에 여기가 식민지배를 당했었죠. 이게 끝인가?
네.
너무 좋다.
<laughs>
맑고 푸르스름 했으면 더 예뻤을 텐데.
응. 그렇지, 그렇지.
또 일본 가면은 그런 성들이 있어요.
성?
성도 이런 식으로 계단을 올라가서 전망을
아, 야키니쿠인가? 뭐지? 아, 야스쿠니. 야키니쿠 신사. 맞지? 근데 한국 사람들은 신사 이런 데 잘 안 가지.
저 갔는데 너무 좋았어.
가요, 가요.
가?
그런 신사가 있고.
동전 이렇게 던지고 착착 하고 이렇게 기도.
아, 거의 일본인 다 됐네요. <laughs> 아, 그래도 칭다오에서 진짜 다 가봤네. 칭다오는 딱 2박 3일 괜찮은 것 같아요. 막 더 하는 거보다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你好。
你好。
今天天气晴天。
哎，特别棒。
아, 네.
동네 조용하네, 엄청. 좋다.
시바 찾나봐. 아니야?
아이고.
얘도 시바예요?
좀 생긴 게 근데 시바 같지 않아?
맞아, 시바. 개를 안 키우네, 진짜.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강아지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웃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친구가 물어보더라고, 고양이도 웃냐고.
고양이도 웃는 거 한 번씩 동영상 보면 있던데?
한 번도 못 봤어.
아, 진짜? 잘 좀 해.
가짜 같아요.
잘 좀 해줘.
아니, 그거 가짜예요.
<laughs> 잘 좀.
아, 여기로 가야 돼요?
아.
30이요.
생일을 축하합니다.
박수!
박수!
<laughs> 역시 박수 전염병에 돌았군요.
박수!
<laughs> 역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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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박수!
박수!
써주세요.
여기 좀 좀비 카페인가봐.
마약하네.
제가 한번 깨워볼게요. 박수! 30 되고 체력이 좀 떨어지지 않아?
계속 떨어지는 것 같은데.
좀 엄청 깎여. 아니, 이게
아니, 그 설문조사 같은 걸 하는데 연령대를 선택을 하는데 이제 20대가 아니고 30대에 선택을 해야 되니까 느낌이 싫더라고.
맞아 맞아.
근데 병원 보호자분들은 엄청 어린 줄 알아요.
아, 그치. 마스크 쓰고 일하지. 아, 그러니까 좀 장난하나. <laughs> 많이 지쳐 보여요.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행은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체력이 건강해야 돼요. 체력이 건강. 네, 이미그레이션 잘 마쳤고요. 여기야?
응.
어, 제대로 맞았네.
뭐 맞았어?
응, 여기 머리 들이받았는데?
Mr. Miles, this is your person speaking. Welcome to China Eastern. This flight is